뭐 제가 내용증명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부분만 설명했는데 사실 저도 내용증명을 활용할 때가 있습니다. 뭐 분명히 특정한 상황에서는 저, 뭐 저 역시도 쓴다는 말이죠. 자, 그렇다면 반대로 내용증명을 잘 활용하는 것은 어떤 상황일까요? 자, 첫 번째는 사기 횡령 등의 형사고소 후에 최후 통첩을 할 때 씁니다. 뭐 제가 항상 말하지만 악성 채무자들은 민사집행법은 하나도 안 무서워합니다. 뭐 빼앗길 재산이 없기 때문이죠. 그런데 이런 놈들이 의외로 뭐 경찰서를 가고 구치소에 들어가고 교도소를 가는 거는 무서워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뭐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면 그때 바로 합의에 대한 최후 통첩용으로 내용증명을 보냅니다. 이때 채무자가 멘탈이 가장 약해질 때거든요. 이 내용증명에 뭐 변호사, 법무사, 신용정보회사 직인이 찍혀있고 지금이라도 합의를 보면 합의서를 써준다는 말에 멘탈이 더 약해지겠죠. 자, 두 번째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경우입니다. 제삼 채무자 압박용으로 내용증명을 많이 씁니다. 저희가 이제 급여나 보증금, 매출채권을 압류할 때 제삼 채무자는 주로 개인이나 법인이죠. 그리고 이 사람들은 채무자하고 유대관계가 깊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압류를 하더라도 채무자와의 관계 때문에 저희에게 협조를 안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죠. 이때 저희가 제삼 채무자에게 추심금 청구 소송의 가능성을 알려주며 뭐 이행명령 신청과 업무방해죄, 제삼 채무자 신문 신청 등을 하겠다고 내용증명을 보내면 그때부터는 협조가 잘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변호사, 법무사, 신용정보회사의 직인이 찍혀 있으면 그 효과는 배로 올라가겠죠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채권 추심 실무적으로 내용증명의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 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용증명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채권 회수에 완전히 악영향을 줄 수도 있고, 반대로 집행권한을 확보한 뒤 최후 통첩용으로 변호사 직인이 찍힌 내용증명을 활용하는 것은 정말 효과가 최고란 말이죠. 이상 중앙신용정보회사의 김도윤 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